제작 발표회가 눈물바다가 될 정도로 감성을 자극하는 영화가 찾아왔습니다. 제작진, 출연진이 제작 발표회 현장에서 감정에 북받쳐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가슴을 울리는 영화인데요. 베트남에서 오랜만에 정통 드라마 장르로 관객을 찾아온 영화. 자폐와 아들을 둔 엄마의 모성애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Hạnh phúc của mẹ, 엄마의 행복입니다. 영화의 배경은 남부 연안지방의 소금마을입니다. 싱글맘 두에는 아들 딤을 학교에 보내기 위해 남들보다 배로 열심히 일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어머니들이 아들을 사랑하는 것은 똑같겠지만 두에의 사랑은 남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들의 이름은 딤, 베트남 말로 심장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아들에 대한 영원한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두에가 아들 팀을 학교에 보내려고 하는 이유는 남들과 조금 다릅니다. 올해로 열 살이 되는 아들 팀은 체구도 또래에 비해 작고 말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래서 남들과 제대로 사회생활을 할 수 없는 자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에는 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다른 아이들처럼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에 어렵지만 일반인 학교를 선택하고 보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엄마와 떨어져 학교에 등교한 첫날, 딤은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결국 다시 엄마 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던 중 엄마 두에는 아들 딤이 유일하게 관심을 가지는 것, 바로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에 딤을 출연시키기로 결정합니다. 사실 딤의 유일한 관심은 집에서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면서 어설프게 출연자들의 춤을 따라 추는 것입니다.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의 예선을 보던 날, 엄마 두에는 심사위원들에게 참가한 이유를 아들이 다른 애들처럼 밝은 미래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고 사람들의 손가락질에서 당당해지고 싶어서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 항상 두애의 곁을 지키며 무한한 사랑을 바치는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짱인데요. 짱은 동네 다른 여자들의 애정 공세에도 불구하고 항상 두애와 딤을 챙기며 두 모자 주위를 맴돌고 있습니다. 짱은 일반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는 딤을 동네의 일종의 공부방 혹은 특수학교에 소개를 하고 그곳에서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을 같이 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학교 생활에 적응하고 티비 오디션도 준비를 하던 어느 날 항상 문제는 갑자기 찾아옵니다. 아들만 바라보고 아들만을 위해 살아온 두애에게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암이 발견되지만 너무 늦어서 얼마 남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 이에 두애는 짱에게 많은 것을 암시하듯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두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게 된 방송국은 이 내용을 티비 프로그램에서 공개해버리고 그 상황에 홀로 무대에 나온 아들 딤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들만 바라보며 정말 착하게 살아가는 엄마의 모습에 많은 울림이 있는 영화입니다. 실제로 출연한 배우들은 많이 낯설은 배우들이어서 영화를 선택할 때 고민을 많이 하게 만들었지만 영화를 보는 내내 연기력에 대한 부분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폐아 아들과 함께 어렵게 살아가지만 항상 씩씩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엄마 두애 역에는 까펑, 자폐아 연기를 실감나게 보여준 아들 딤 역에는 배 휘캉. 실제로 베트남에서 영화가 개봉했을 때 정우성, 김향기 주연의 한국 영화 증인과 비교하며 주인공의 자폐아 연기를 평가하는 베트남의 기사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 외에 엄마 두애에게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주는 짱 역에는 저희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배우 끼에우 아잉뚜안이 출연하여 열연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번 종횡무진 딸을 찾기 위해 엄청난 액션을 선보였던 하이펑에 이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아들을 위해 살아가는 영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항상 로맨틱 코미디가 대부분인 베트남에도 이런 감성 자극하는 영화가 종종 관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베트남의 감성 영화 어떠신가요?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베트남 영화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팔십육 스튜디오 베트남 영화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